마미아트 친구들 안녕! 다양한 채색 도구를 준비해주세요. 친구들, 그럼 시작해볼까요? 다 접은 종이 액자를 준비합니다. 종이 액자 접는 방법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도안이 그려진 앞면에 색칠 도구를 이용해 바탕색을 먼저 칠해주세요. 바탕이 다 마르면 작은 식물 두 개를 먼저 칠해주세요. 검은색 물감과 펜으로 네모칸을 칠해주세요. 큰 식물에는 클레이를 이용해 꾸며주세요. 채색이 끝나면 스티커로 꾸며주세요. 짜잔! 앙리 마티스 종이 액자 완성!